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과나무에 청태 끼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청태를 제거하는 방법까지 말씀드릴게요. 아, 이 방법은 동네 형님이나 또 농사를 잘 짓는 동생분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청태가 끼게 되면 사과나무에 미치는 영향도 많고요. 아, 심하면은 나무 가지까지 번져서 사과 꼭지까지 그 청태가 번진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사과 품질도 안 좋아지고요. 맛도 현저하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 없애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더군요. 하나는 빙초산을 이용해서 없애는 방법과, 또 동생 그 농사 잘 짓는 동생이 말씀하기는 그 락스 있죠. 락스. 락스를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 주더군요. 그러면 빙초산은 그 물 오백 리터에 빙초산 칠 점 오 리터 이렇게 희석해서 에스에스 기계나 적당량을 그 희석해서 뿌려주면 그 락스하고, 예, 락스는 락스대로 사용하고요. 빙초산은 빙초산대로 사용하고, 그러면은 이게 없어진다고 그래요. 이게 한번 포자가 번지면은 그 삽시간에 이렇게 나무에 그 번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수세가 약하고 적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사과나무에 그 여름 장마 기간 때 이 포자가 많이 번져서 이렇게 그 이끼가 이렇게 많이 번지고 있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예, 특히 보면 이 수세가 이렇게 강하도요. 이렇게 강하게도 밑에 이렇게 보면 청태가 끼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아, 심하면은 또 이렇게 나무 가지에도 이렇게 청태가 이렇게 끼어요. 아, 그래서 그렇게 방제하시면 그 동생이 좋은 결과를 본다고 그렇게 이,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예, 여러분도 보면 청태가 예, 가끔 끼는 농장이 있을 거예요. 여름 장마 기간에 예, 그때 많이 발생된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발생이 되면은 삽시간에 이게 포자가 번져서 기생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영양분도 빨아먹고, 예, 그런다고 그래요. 이 청태가 없는 데는 보면 예, 나무 줄기가 맨들맨들하게 이렇습니다. 맨들맨들하게 이런데요. 예, 청태가 낀 데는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습니다. 이렇게. 요, 요런, 이런 식으로 시퍼렇게 이끼 낀 것처럼 그렇습니다. 그래서 좋은, 물론 그 농가에서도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또 모르고 있는 분도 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고목나무에, 고목나무에 이렇게 청태가 많이 끼는 것 같아요. 젊은 그 이 사과나무에는 지금까지 저 청태가 낀 걸 제가 못 봤습니다. 예, 보통 이렇게 보시면 약 한 십 년 정도 된 구, 구 년이나 십 년, 아, 그 정도 되면, 아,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끼가 차츰차츰 발생해서 위에, 위에까지 이렇게, 이, 위에까지 이렇게 번져요. 그래서 동생분이 하는 말씀은 빙초산이나, 어, 락스, 어, 치고 나서 그 비가 오면 그 청태가 싹 벗겨져서 내려간다고 그래요. 일단은 포자를 제거를 시켜야 된다고 그러네요. 포자. 안 그러면 이 삽시간에 그 전체적으로 그렇게 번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밭에 한번 나와 봤는데요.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청태가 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장마 기간 습할 때, 이럴 때 이제 청태가 많이 낀다고 그래요. 그 없애는 방법은 빙초산과 락스, 아, 그렇게 더 적당량을 그 희석해서, 희석하셔서 예, 뿌려주면 많이 좋아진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단번에 깨끗하게 그렇게 안 되지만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하면요, 깨끗하게 그렇게 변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좀 더 도움이나 될까 싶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 아, 지금도 이렇게 보면 이 가지에 이렇게 보면 청태가 많이 끼죠. 아직 그 방제를 하는 것 같습니다. 방제하면 아마 좋아질 것으로 그래 생각이 되는데요. 아, 여러분도 한번 시도 한번 해 보십시오. 오늘은 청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